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지카입니다. 네, 오늘 원피스 최신 버전이, 제가 그거 열매 많이 많이 나온 버전이 있는데요. 그 많이 나온 버전에는 좀 퀄리티가 고퀄리티 있지만, 네, 오늘은 그거 저 시작하죠.
만들어 봅시다.
네. 네. 오, 열매가 아주 많죠. 네, 그쵸, 그쵸. 네, 일단 맨 처음으로 도코도코 열매를 먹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서 히드라, 일단 히드라가 있는데요. 여기 히드라를 하면 여기 한 흑요석인데 흑요석에 독데미지라 있는 거는 없고요. 그냥 터지기만 있습니다. 독 같은 거는 왠지 주민을 소환해서, 저도 이거 아직 안 해본 거라. 독이 걸리네. 나도 몰랐어. 이런 씨. 이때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여기에는 독이 걸리나? 히드라. 도크! 히드라. 네, 올라갑시다. 근데 변신 기능이 없어요. 네, 그쵸, 그쵸. 원래 기술 2개고 원래 변신 1개인데 변신 1개가 없어요. 네, 여기에서는 우유 안 마셔도 되기 때문에 그냥 없애도 됩니다. 복사됐어. 뭐야. 뭐야. 네, 두 번째 열매는, 네, 가스가스 열매죠. 네, 정말 좋아요. 가스티와 2개. 가스티와 2개? 아, 네, 여기까지. 가스. 개선해즈. 가스티우. 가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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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뿡, 뿡, 뿡. 맞다, 가스. 블루스워드 이거 택 줘볼게요. 블루스워드. 블루스워드 있거든요, 여기에. 없나? 다시 먹어볼게요. 냠. 네, 없네요. 네, 그러면 다음 열매로 넘어가죠. 이렇게 다 없애주고, 네, 이렇게 해줘서, 네, 이번에 세 번째 열매로 흰수염 형님의 열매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라고라 열매 또는 흔들흔들 열매라고 하죠. 먹읍시다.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보시면 일단은 지진, 대지진하고 여기에 소지진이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 소지진은 터치한 건데 안 되죠?
근데 이렇게 접시 가져와야 되잖아.
근데 주민을 때리면 나는 네, 엄청난 엄청난 데미지를 준. 오씨, 렉. 오, 데미지가 크거든요. 20 데미지 그냥 원콤이에요. 그럼 이번엔 대지진을 써보도록 아니, 지진을 쓰자. 그럼. 니 어디가? 니 어디가? 지진! 대지진! 지진! 네, 이렇게 지진하고 대지진하고 지진 한 번 더 써주시면 못 나가 나와! 악마를
자, 여기 이거 깔고 하자.
나 살려줘, 이야, 이야.
나 이거 깔려고 했더니. 일단 하나 더 넣어. 있지?
살려줘.
원래 이거는 내가 서서 하는 거야. 이거 설마 접시야?
오, 살았다.
이거는? 아, 이거 그냥 밥 먹을 때 까는 건데 그냥 이렇게 하면
나 왜 죽어? 쓱, 쓱, 쓱. 네, 그럼 소지진만 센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영상 링크로 텍처와 스크립트를 드리겠고요. 네, 다음 거로 넘어가죠. 빨리 넘어갑시다. 네. 아이템을 다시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네, 이번에는 몇 번째 열매지?
언니 양손 피부에 걔 키우는 거 알지? 이름 잭슨.
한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군요. 아니, 네 번째 열매네요.
걔하고 코코 처음으로 만났거든.
네, 네 번째 열매는 여기 고무고무 열매죠. 네, 고무고무 열매를 먹으면 여기에서 피스톰하고 기어 세컨드하고 기어 서든하고 Gatling gun이 있네요.
잭슨은 무서워하고 잭스가 더 어리.
Gatling gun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기에서는 별로 안 좋아요. 피스톰 별로 안 좋고요. 기어 세컨 하면 이렇게 점프 강화가 그거 신속이 붙습니다. 이렇게.
나 이거 하나씩만 사자.
이러면 낙댐을 안 받는데 여기에 원래 실제 마크에서는 여기 물에 들어가면 이거 안 되나봐요. 근데 여기 못 나오네요. 내가 못 나오는 건가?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네, 설치해서 나갑시다. 오!
그러면 일단 이렇게만 하면 될 거야.
으씨, 으씨, 으씨. 엿, 기엇, 기엇, 기엇.
나 하나 더 먹을 거야.
아, 잠만.
너무 큰데 이거 좀 작게 해야
됐다.
이것도 아니야.
받아갖고 기어 서든 빵야. 네, 별로 안 좋아요. 여기에서 매우 안 좋군요. 고무고무 열매가.
맛있다.
됐고요. 이번에는 다섯 번째 열매로 넘어가죠.
파이팅
다섯 번째 열매는 오페오페 열매, 수수수수 열매죠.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거 열매 중 하나인데요.
제일
이거 먹으면 이렇게 카운터 쇼크와 룸 해제하고 룸이 있어요. 일단 룸부터 보시죠. <clears throat> 룸을 쓰시면 이렇게 룸이 되는데요. 이거 부서지나? 부서지면 에이? 이거 안 부서지는 것도 있었어요. 그 제가 하는 거 중에서 원피스 스크립트 중 있거든요. 일단은 여기에 말고 그 밑에 유리 있는데 룸 해제를 터치해 주셔야 없어졌군요. 살짝 렉이 걸렸어요. 많다 보니까. 이번에 카운터 쇼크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모여있으면 카운터 쇼크. 오, 이것도 한 방이네요. 제가 세이 맞으면 이렇게 폭발 데미지와 함께 죽습니다. 카운터 쇼크. 스 해주고 이제 여섯 번째 열매인가요? 이제 에이스의 열매죠. 메라메라 놀매 이글이글 열매죠. 네, 사보의 열매가 됐지만 이제는 여기에선 또 안 좋아요. 여기에서도. 그래서 그거 퀄리티를 붙이려고 한 개 더를 스크립트를 하려고 하다 오류가 나서 안 돼서 못했습니다. 일단은 맨 처음으로 기본적인 희건. 희건 같은 경우는 불화살이 아닌 그냥 화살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얇은 여기다 담아야
그리고 이거 부스터도 넣을 수 있어요. 이거 잘 봐요.
통에다가 담아야 돼요.
부스터. 왜 부스터 안 돼? 아, 그래.
여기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세히 맞으면 이렇게 앞으로 가요.
맞네. 망할.
히켄. 이게 자세히 보시면 불꽃 보이시나요? 원래 일반 PC에서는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렇게. 좀 맞추기는 좀 더 쉬워졌어요. 네, 이번에 화달마죠. 화달마는 주민을 소환해야겠죠. 화달마를 클릭하는 순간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 되죠. 근데 원래는 여기에서 딱 터치하시면 여기 범위 않는 사람이 전부 다 이거 죽을 때까지 불이 타는데, 네, 그럼 마지막으로 넘어가죠.
잊지 마시고요.
대염기 염제죠. 다이앤 카엔테. 네, 그럼 바로 써보도록 하죠. 다이앤 카엔테. 네, 여기에서는 별로 안 좋더라고요. 네, 여기 방금 전에 이거 다른 열매 먹었는데도 이거 데미지 안 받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건지러. 이거 원쿠몬 아니네, 이거. 원쿠몬 아니야, 일단은 이거는. 다이앤카이 엔테일은. 대염기 염지는. <clears throat> 그럼 다음 열매로 넘어가죠. 계속 이상한 거 눌러.
부어?
됐고, 이제는 여섯 번째 열매인가요? 네, 배리어 열매죠. 배리어. 이 배리어 같은 경우는 좀 더 PC마크보다 좀 더 좋아졌어요.
이거 뭐야? 아, 이 뒤에 나온 거구나.
배리어를 쓰는 순간 여기 이렇게 룸처럼 이렇게 해줘요.
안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돼.
네, 이렇게 다 막아주죠. 렉 때문에 지금 안 됐어요. 이거는 캘 수 있어요. 이게 배리어를 이게 쿨 타임이 없으니까 여기 PE에서는 이게 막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 빡치겠죠? 네, 그쵸. 네, 여기 빡치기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네, 이번에는 이렇게 흙도 다 사라주고요.
분명히 그 정도 넣어놓은 것처럼 안 나와야 되잖아.
네, 그 다음 열매는, 네, 상자 있네요.
언니 이번에는 내가 할래.
상자. 이 상자, 3tier 상자인데요. 여기에서는 그냥 상자입니다.
언니 차라리 이걸
그래서 지키지키 열매 있고 그런 건데, 이런 거는 어떻게 조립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있나?
이번엔 나 혼자 더 있어.
막 redstone 같은 거 있나? 한번 해볼게요. 내가 알기로는 redstone 넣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 혼자 가는.
뭐지? 뭐지? 뭐지?
뭔가 빙수 만드는.
빙수 먹고 싶다. Redstone 여기 있네요. Redstone 하나만 해도 여기에서 뭐 뜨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소리 졸라 싫어. 네, 없네요. 네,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한번 제가 다운로드 링크 드릴 테니까 그걸로 찾아보세요. 아, 발음이 잘 안 돼. <clears throat> 다음 열매는 스프링 스프링 열매죠. 네, 스프링 스프링 열매를 먹으면 스프링 호퍼와 이름 모름 크기라는 데 있는데요. 여기 화살 날이고요. 스프링 호퍼를 날리시면 엄청난 루피보다 더 좋은 스프링을 점프력을 갖게 됩니다.
어,
네, 매우 좋죠. 근데 좀 스프링 호퍼를 쓰는 순간 좀 스피드가 좀 더 느려지는 것 같은데요. 여기 높은 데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좋겠죠? 쓱, 쓱, 쏙, 쓱, 쓱. 네, 다음 열매 막 넘어가죠. 왜 계속 이것만 눌러.
난 차라리 경찰 아빠를 것 같은데 그럼.
진짜 이상하네. 일단 지금 특정 효과를 못 보니까 지금 우유를 한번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효과가 많아.
아, 노래 좀 바꿀게요.
것 같은데.
너무 많아. 아, 왜 노래가 왜 됐다.
와, 꽤 모았다.
뚠뚠뚠 뚜루뿌루뿌.
칼 생겼네.
이번엔 꽃꽃 열매. 아, 까먹었네요, 이거 이름. 루피 해적단의 한 명이죠. 루피 해적단에. 일단은 스위드 플로잉 맞나? 꽃꽃 열매.
잘라서
꽃꽃. 도플라밍고 왔네요. 도플라밍고. 또동 또동. 여기엔 도플라밍고가 없어요, 아쉽게도. 숭숭. 근데 얘는 자연계가 인듯 죽네요. 네, 다시 먹으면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내가 저런
꽃꽃 열매 바로 먹고요. 이번엔 크로치. 아, 크로치 열매? 뭔가 여기 스웨트 윙 하잖아요. 크로치 하잖아요. 여기에서 스웨트 윙 크로치 하잖아요. 크로치. 오, 나도 맞네. 엄청 아파. 이런 거라면 킬 치면 되죠. 하하. 열매 안 먹은 상태에서는 여기에서도 안 죽네.
어, 미안해.
여기 스크립트에 일부러 그거 물을 못 나오게 했나봐요. 열매 안 먹어도. 이번에는 흑도와 무장색 팩인데요. 네, 무기 중 한 개죠. 네, 지금 여기에서는 무기가 이거랑 블루 스워드가 없네. 여기에는 아쉽게도. 진짜 없네. 있는 줄 알았는데. 일단 이렇게 세 가지 무기가 있는데요. 일단 흑도 요르죠. 그 다음에 천룡검과 무장색 팩이 있는데요. 무장색 팩이 터치하는 순간 7초에서 6초로 힘5가 걸립니다. 이거 흑도 흑 이걸로만도 충분히 피그 좀비 64마리 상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거 뭐라고 해야 되지? 다만 4셋 정도? 4셋 정도만 있으면 되겠어요. 그냥 죽기는 너무 아까우니까 이렇게라도 하자. 엿! 엿! 됐어. 난 깊은 물에 빠졌다. 이렇게 가리면 되죠. 이제 이렇게 움직일 수는 또 있으니까 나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 흑도는 제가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주민하고 여기 흑도 한 대, 두 대. 네, 이거는 다이아칼보다 좀 더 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이거 천룡은검 같은 경우는 네, 이거는 그 다이아칼에 조금 더 위고요. 흑도보단 못하죠. 근데 하지만 무장색 패기는 한방입니다. 여기 힘5가 걸려 있어서 이거 이렇게 하면 20 데미지도 상관없죠. 그냥 다 이기죠. 하지만 흑도가 제일 센 거로. 다음 열매는 소리소리 열매. 어디 갔어? 소리소리 빔. 맵이 다 망가졌어. 소리소리. 맵 좀 바꾸고 올게요. 맵이 너무 다 터졌어. 뭐야 이거. 렉 걸려. 잠시만요. 딱 맵을 소환하는 순간 무인도가 나타났죠? 아, 좀 렉 걸리네. 소리소리 열매 아직 열매 아직 제대로 안 봤으니까 한 번 더 해보죠. 일단은 요 폭발은 되는데 폭발 데미지만 있고요. 그 낙대만 안 받네요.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이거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다음 열매는 쿠마의 열매죠. 도튼도튼 열매.
그냥 일반으로 하는 게 나을 것
이거 도튼도튼 열매, 발바닥 발바닥 열매만 있는데 이거 배드호하고 여기 있는데 그거 고통 빼는 게 하나 없어서 좀 제가 좀 아쉽습니다.
돌리고 올게.
네, 또 업그레이드 되면 그걸 고통 빼는 거 그거 있었으면 좋겠네요. 우르슈슈 쇼크. 폭발력은 대단하지만 광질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게 폭발 데미지만 입어서 이게는 별로 안 아파요. 근데 배드호 쓰면 죽어요. 페드호가 더 세니까 페드호 쓰시는 게 더 낫겠어요. PvP 할 때만 계속 페드호 쓰시면 그냥 이깁니다. 근데 노잼이 될 수 있으니까 우르수스 쇼크도 몇 번 쏴주고요. 그리고 우르수스 쇼크는 광질할 때 많이 쓰세요. 다이아도 캐지는 것 해볼까? 다이아 원석 캐지는지 한번 해볼까요? 흑요석도 해보고. 석탄 블럭이네. 난 뭐 하면 되는 게 없냐. 자, 흑요석 하고 다이아 원석. 이것만 되면 진짜 짱이겠다. 다이아 블럭, 우르슈슈 쇼크.
언니 가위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언니.
다이아 나와! 다이아 나와.
이제
우르수슈 쇼크. 흑요석은 못하네요.
아, 언니!
네, 안 좋네요.
나 다크하고 있을까?
어쨌든 어쨌든 다이아만 캘 수 있는 게 광질의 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엄청난 범위로 캐지니까 정말 좋죠. 철도 빨리 구하게 생겼어요. 지금 땅이 안 좋아서 지금 석탄밖에 안 나오는 거지. 땅 좋은 데는 그냥 철 바로 나오겠네요. 네, 그쵸, 그쵸. 실험맨 A. 과연 64개를 한, 63개를 한 상태에서 이걸 전부 다 부실 수 있을까? 뚜루뚜뚜뚜. 벌써 30개 됐죠? 네, 좀 끊어 읽을게요. 뿅. 네, 다 됐습니다. 네, 64개를 한 개가 모자라서 한 개 더 붙였어요. 일단은 기념으로 베드호. 잘가. 5, 1, 2, 3. 우르슈슈쇼. 오, 렉 걸려. 뭐야. 우르슈슈쇼. 와, 경험치 보소. 일단은 10은 간단히 넘었고요.
하고 있어? 응, 이만큼이나 했어.
지금 다이아가 문제인데 다이아 다 터졌어? 저기요. 다이아는 거의 다 터졌네요. 네네. 아쉽게도 터졌습니다.
이만큼이나.
64개를 던져본 결과 16개가 나와요.
내가 그 숟가락으로 반을 잘랐어.
강질할 때 안 하시면 되겠는데 다이아 캘 때는 철곡 행운곡괭이로 캐길 바래요.
얼마?
네.
우리 초콜릿 만든 거 백사와 다 같이 먹을까?
네, 정말 아쉽네요. 일단은 다 버리고요.
같이 만든 초콜릿.
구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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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려요. 아, 네, 주민 64개 해놓고 다음 열매가, 네, 여기 불사조 열매죠.
우리 둘 다 올리는 거다.
토리토리 열매, 새새 열매, 새새 열매 모델 불사조. 걔가 누구였지? 그거 흰수염배 그거 1대장인가?
다 된 것 같아.
1대장 마르코. 제가 이 원피스를 참 좋아합니다. 이게 불사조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재생이 됩니다. 그리고 누른 상태에서는 날 수가 있어요. 저항 오류로 이거 신체 체력도 있어서 낙뎀도 안 받아요. 어? 네, 마일드짱이 왔군요.
더 해야 될 것 같아. 아직
그리고 이거 플라이 이걸 끄면 이거 안 날아져요.
다는 됐는데 아직 안 녹았어? 아니, 위에가 살짝 약간 덩어리가 그래갖고 그게 살짝.
제가 이거 조작한 게 아니에요. 주작 아니에요. 네. 그 다음 열매로 넘어가죠. 네, 일단 우유 마시고 일단 우유 마시고 일단 다 없애줍니다. 아, 너무 기네. 빨리 끝낼게요.
이거 안 쓰면 잘라주고.
이번엔 지키지키 열매 그거 대장이죠. 그거 이제는 그거 후지토라 부하인가? 그럴 거예요. 일단은 중력 강화. 어? 그래, 이렇게 돼요. 이렇게 중력 강화 쓰면 이렇게 되고, 좀 저 좀 플라이 좀 할게요. 슝. 중력 강화. 여기에 운석크. 여기 운석크. 이러면 그냥 찌발리죠. 네. 오씨, 렉 걸려. 그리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자폭기 피 없을 때 자폭해도 됩니다. 이렇게 중력 강화, 중력 강화, 중력 강화
하자마자 그때 사람들한테 하트 꽤 많이 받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친구랑 멀티할 때 피 없을 때 그거 막 쓰세요. 아니면 그 위성, 운석 그거 막 써도 되고요. 페도를 왜 꺼내? 투명 열매. 네. 투명을 누르면 이게 43초 동안 투명이 됩니다. 투명 폭발. 이거 제가 볼 때는 그 칼만 있으면 그냥 전부 다 잡을 것 같은데 이게 좀 쓰레기라고 하셔서 이거 투명 좋은 건데 이거 왜 싫어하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이유를 듣고 싶어요. 네.
이게 초콜릿이 확 나와.
이게 투명 폭발이 그거 원래 PC에서는 10데미지거든요. 그러면 이거 잘만 쓰면 폭발 잘 맞추고 그 다음에 칼 몇 방만 때리면 바로 바로 없어지는데 이게 왜 싫어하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무한으로 투명 될 텐데 이거. 또 투명할 수도 있고 얼마나 좋아요 이거. 짱 좋은데. 투명 폭발 이거 원래 10데미지는 아니지만 PC에서는 10데미지예요. 이거 무섭네. 일단은 네, 다음 열매는 쿠렁쿠렁 열매 가데드네라 열매인데요. 네, 이번에는 1억 볼트 방전 있어요. 1억 볼트 방전. 근데 여기에는 화염저항이 없다는 거. 이 불댐이 불은 나오는데 만렉. 아, 뜨거. 어떻게 얘 한 마리도 못 죽이냐.
그 다음에 벼락, 벼락,
2분. 2분 이거 한 3분 했을 때.
벼락, 벼락, 벼락. 이야!
어땠냐면
이 상태에서 죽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없애주고요. 다 없애주고요. 이게 그거 기술 퀄리티가 좀 없는 게 흠이야.
이거 섞으면 되잖아.
마지막 열매인데요. 네, 그거 저 뭐 생각해보니까 여기 아오키지가 없네. 3대장 중 하나. 이거 그리고 또 아카이누가 또 없어요. 네, 좀 아쉽네요. 네, 또 그거 열매 또 많은 버전 있으면 제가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일단은 다음 마지막 열매는 피카피카 열매죠. 네, 일단은 그게 빛빛 열매, 번쩍번쩍 열매, 반짝반짝 열매라고 이렇게 많은 많은 소문이 퍼뜨리는데요. 여기는 번쩍번쩍 열매, 아유, 빛빛 열매입니다. 영화에서 그렇게 얘기하지 원래는 빛빛 열매예요. 이렇게 야타노 카가미는 이렇게 터치하는 순간 이렇게 순간이동을 무한대로 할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이게 야사카니노 나마타마일 거예요. 예, 뜻은 모르겠고요. 아마테라스. 그리고 이게 천룡검 방금 전에 보셨죠? 다이아칼보다 조금 더 좋은 청룡검이고요. 말없이 죽습니다. 그리고 청룡검을 쓰시면 그거 아이템이 지급이 안 되더라고요. 그거 플레이어 말고요. 그거 양 같은 드랍해주는 몬스터는 그거 드랍을 안 해주니까 무장색 팩이나 그런 걸 쓰시고 해야지 아이템이 드랍됩니다. 와, 힘들다.
야, 이거 잠깐 누워.
아, 힘들어. 아, 이거 왜 계속 이러는 거야?
그거 언니 가야 돼, 이거.
이거 마지막 해주시고요. 지키지키 열매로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중력크 열매 먹고요. 네, 여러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네, 여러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 빠빠 삐슈. 네, 베드라까지 뚫렸네요. 바이.